요런 웨이브 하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너무 강조해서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냐고요. 아니냔 말입니다.
맞습니다, 합니다. <laughs> 근데 왜 내가 이렇게 촌스러워 보이죠? 다른 사람이 했을 때는 이렇게 안 촌스러웠는데?
어...
이거 영상 못 쓸 것 같아요.
아까가 더 이뻤던 것 같아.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아유.
네가 하자면 내가 이렇게 해놨더니 봐봐.
아니, 옷이랑 안, 안 어울려서.
야, 그럼 왜 나한테 이거 하라 그랬어? 나 아까 이렇게 해서 그냥 끝낼라 했는데 원래? 어?
안녕하세요, 뷰티풀 체인지 티비의 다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뷰티풀 체인지 티비 오주의 원장 주현준입니다.
쌤, 오늘 뭐 할 거예요?
웨이브 해달라면서요?
네, 오늘은 제가 해달라는 대로 오늘도 굵은 웨이브를 할 겁니다. 정확한 명칭이 뭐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퍼지 웨이브라고도 하고 아니면 물결 웨이브랑 일반 웨이브랑 섞어서 해준다고도 하거든요.
음...
자료 사진은 제가 띄울 거라서 반대쪽에 할 건데.
여기. <laughs> 아무튼 오늘 네, 굵은 저 퍼지 웨이브요?
네, fuzzy한 웨이브.
퍼지 웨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붙어있는 웨이브. 요렇게
저 말하는데 그걸 좀 자르지 마세요.
요렇게.
네, 할 겁니다. 근데 어떤 판고데기로 쓰시는 건가요? 아니면 그 봉고데기로 쓰시는 건가요?
저는 대체적으로 봉고데기를 좋아해요. 판고데기는 좀 약간 인위적인 느낌의 자국이 생겨서 흐르는 느낌은 봉고데기가 좀 더 강하기 때문에 봉고데기를 많이 씁니다.
음, 봉고데기 잘하시나요?
아니, 봉고데기 잘하냐고 물어보는 건 뭐죠?
네?
그걸로 먹고 살아요.
아, 그쵸. 네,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부터 하시나요?
그럼 어디서부터 해요?
아, 더워요.
왜요? 에어컨 켜져 있어요?
껐죠?
안 껐어요.
온도를 올렸다거나.
온도 좀 올렸어요. 겨드랑이 땀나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아, 그거 확인을 왜 해요? 대체적으로 고데기를 할 때 요 물결을 찝을 때 얼굴 광대선을 생각하면 편해요. 얼굴 광대선. 이 다솜이는 광대가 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광대를 바깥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빼면은 얼굴이 더, 그쵸, 옆으로 넓어 보이겠죠?
네. 오, 광대 나와 보인다? 네.
와이드해 보이는 걸 줄이기 위해서 광대 쪽을 한번 이렇게 밀어 넣어주세요.
반대로? 어,
그리고 모든 고데기는 앞에서 뒤로 끌려야 돼요.
뭔 소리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네.
다 머리를 앞쪽으로 끌어서 하셔야 돼요. 뒤로 넘어가듯이 하시면 안 예뻐요.
여튼 뭐 물결 찝는 거야 많은 방식이 있겠지만 물결을 찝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광대 선 라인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타고 들어가게끔 해서 바깥으로 빠지게 해줘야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어, 반대로? 음. 근데 저는 고데기 이거 할 때마다 한 고데기로 했거든요.
판고데기를 해도 똑같아요. 여기를 넣는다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넣고 빼고 넣고 넣고 빼고 넣고.
그 광대선에 맞춰서 넣으라는 소리신 거죠, 선생님은?
아, 그쵸. 지금 뭐 못 알아들었어요? 이렇게 쉬운 설명을? 자, 그러면은 여기를 사람들이 바깥으로 먼저 빼야 되나? 안으로 넣어야 되나? 고민할 때 그냥 고민하지 않고 여기도 넣고 빼고 다시금 여기에 넣고 빼고.
저는 여기, 여기, 저는 여기 빼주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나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네모내지는 게 안 예쁘더라고.
아. 어, 근데 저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웨이브를 섞어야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이게 열을 많이 준다고 웨이브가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스치듯이 하고 오래 기다려서, 오랫동안 기다려서
음. 이렇게 문 떼시는 좀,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하고 계신지? 방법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니, 이게 문 떼라는 말은 안 하시잖아요.
무슨 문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대로 이렇게 문 떼라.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아, 아 이거, 이거는 저는 지금 여기서 자연스럽게 질감을 내주려고 약간 문질문질한 건데 이거 엄하게 했다가 괜히 자국만 나요. 그냥 요 고데기 모양 그대로, 요 고데기 크기대로 딱 딱 딱 딱 딱 찝는 게 좋아요.
그걸 설명을 해야지. 지금 그거 안 하고 지금 다른 걸 설명하시면 어떡해요?
화내지 마.
아, 네.
하고 이렇게 찝었잖아요. 물결을 다.
네.
다 찝었잖아요.
또잉?
다 찝었잖아. 그다음 웨이브를 섞어요.
네.
근데 아까 말한 앞으로 끌어서 뒤로 한 바퀴씩만 이렇게 끌어요.
섞어주고. 음. 네.
여기서도 각도가 중요해요. 여기서는 너무 이제 막 위로 들어서 하시거나 너무 아래로 낮추지 말고 이렇게 머리가 평평하게 되게끔 생각을 해서 그대로 섞어주세요. 여튼 이렇게 웨이브를 한두 개씩 섞어주면서 여기서 요 느낌을 섞어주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에서 물결을 난 위에까지 욕심내서 찝다가 일단 머리가 딜 수도 있고, 머리가 디는 것도 디는 건데 디는 것도 디는 거지만 두 번째 단점은 머리가 이렇게 볼륨이 top 볼륨은 죽고 옆으로 넓어 보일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은 우리가 광대를 열심히 넣은 건 효과가 없어요.
음.
결론은 제가 해주고 싶은 거 안 해주겠다.
아, 적당히 해라라는 거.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해야지 사람이.
저한테 하는 소린 것 같네요.
아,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닙니다. 좀 마음에 들어가고 있나 본데?
왜요?
조용히, 조용해지고 하는 거 보니까?
아무 말이 없어서? 네.
원래 마음에 들면 말 안 하잖아요.
네.
마음에 안 들면 말 되게 많고.
네. 싫다고 말하잖아요, 저는.
솔직한 친구야.
솔직히 어떤 게 더 잘 어울렸어요? 생머리 이 옷의 룩에다가 어...
난 이 옷에는 웨이브가 있어야 된다 생각하지. 아, 요렇게 해놓고 원래 드라이를 섞어야 돼요.
음.
근데 드라이 섞기 전에 일단 반대쪽을 하고 올게요. 저기 봐요, 저기.
네.
저기 보라고.
봤어요. 머리를 이렇게 툭툭 쳐요! 모델 머리를!
아니, 미안해요. 미안해요. 여튼 이렇게 해서.
저번에 약간 그 머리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야, 들어봐요. 저기요, 들어보라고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구도를 잡았잖아요. 자, 우리가 웨이브를
해그리드 아니에요?
집에 가.
<laughs> 꺼져! 아, 얘기해주세요.
웨이브를 섞었어요?
네.
네. 아, 물론 웨이브가 다 비슷비슷하죠.
어. 아, 일부러 웃기라! <laughs> 지금 잘못한 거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아직 드라이하고 웨이브를 섞어서 변화를 보여주려는 거라니까.
아, 알겠어. 알, 알겠어요.
자, 진지. 자, 여기를 보세요. 이렇게 물결하고 웨이브를 섞었잖아요.
네.
이렇게 섞어놓은 다음에 중요한 거는 볼륨을 띄워야 돼요.
네.
다솜이도 그렇고 뒤통수가 튀어나와 있는 분들도 있고 여기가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top이. 여기를 띄우고 귀 옆에 여기 볼륨을 띄우고 그 후에 웨이브를 어떻게 넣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져요.
한번 믿어볼게요.
여태까지 못 믿고 살았어요? 속고만 살았나?
네, 그래서 배, 배신자
어, 머리 안 감았어요? 네.
감았어요! 냄새나요?
조금 잘 안 말렸죠?
네.
아,
아, 촬영 늦을까봐 그렇다.
머리를 잘 말려야 돼요. 곰팡이 나요. 갑자기 저 꼭지를 만지려고 그래요? <laughs> 아니, 찌찌를.
아유.
이렇게 하고 이제 세워서 웨이브를 말아줘요. 근데 세워서 말아주는데 여기서 웨이브를 약간 fuzzy하게 만들 거면은 각도를 세워서 말아줘요.
음. 네. 네.
세워서 말아주는데 얇게 잡고 정말 손톱, 손톱 정도로 잡아가지고 그냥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만다 생각하고 뒤로 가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어. 네.
보면
어.
야, 많이 살렸다. 그래도 내가 인공호흡 했다.
음. 열레이, 열레이.
아니 근데 그 자꾸 트로트 가수 같아.
아, 왜? 이게 컨셉이에요.
너 진짜 트로트 가수 같아.
<laughs> 잘 설명해 주시죠.
약간 이런 퍼지 웨이브는 쉽게 하는 방법이 아까 물결 하듯이 광대에서부터 넣고 빼고 넣고 요 고데기, 고데기 두께만으로.
아, 고데기가 몇 밀인가요?
저는 이십팔 밀리미터 썼어요.
이십팔 밀리미터요?
네, 근데 머리 길이에 따라서 삼십오 밀리미터, 뭐 삼십팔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넘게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냥 이십팔 밀리미터로도 한 번씩만 딱, 딱, 딱 해도 두꺼운 것처럼 루즈하게 풀려요.
아, 근데 진짜 예쁜 것 같아. 근데 조금 더 풀렸어요.
뭐 머리야?
여기 난 이 부분이 마음에 들어요. 뭔지 알아요?
응.
이 여기 부분, 여기 나와 있는 거. 내가 저희가 워낙 여기가
컷 대갈장군이라서?
그래서 뭔가 여기, 여기 고데기법이 마음에 들어요. 제가 나을 수, 제가 하면서도 나을 수 없는 그런 컬?
컬. 컬 스펠링은?
C
땡!
C는 맞잖아요.
다음은 늦었잖아. 하여튼.
아무튼.
여튼 고데기를 이제 메이크업에 맞춰가지고 웨이브를 넣고 싶을 때 정말 쉽게 하는 거는 고데기질을 먼저 머리를 다 말리고 나서 물결을 한번 뭉태기로 잡아가지고 섹션을 나눈다 생각하지 말고 눈앞에 보이는 그대로를 가져가서 여기서 물결을 한번 찝으세요. 다 하나, 둘, 셋. 요 광대 아래로만. 그리고 이 위에는 그냥 고데기로 앞으로 쭉 끌어가지고 뒤로만.
음.
각도를 들면 더 튀어나오고 각도를 낮추면 덜 튀어나와요.
음.
그것만 해도 이 정도면 꿀팁이지.
윗부분은요?
윗부분은 아까 드라이로 한 번씩만 살려주면 되니까.
뿌리 부분만요?
그럼요. 정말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뭘 과하게 하려다가 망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정말 얇게 떠서 정말 조금만 떠서 요 일자 가르마 라인 그대로 떠서 롤을 넣고 열을 주고 냅둬요.
그대로 냅둬.
근데 만약에 이게 난 어렵다? 그럼 구루프로 써도 돼요.
그쵸. 여자들은 많이 쓰시니까.
네, 구루프 이렇게 대놓고 메이크업 한 다음에 그럼 볼륨이 살아있을 거 아니에요.
네.
빼면 이렇게 살아있을 때 웨이브를 넣으셔도 돼요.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대체적으로 요 속안의 볼륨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다솜이는 머리 숱이 많아서 잘 태어나서
하지만 두피는 안 좋지.
잘, 잘, 잘 태어났지. 잘 태어났는데 하여튼 요 속안의 볼륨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요 속안의 볼륨 살리겠다고 드라이 열심히 하지 말고 집에서는 다이렉트 쓰시면 돼요. 다이렉트.
다이렉트. 근데 저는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굳이 할 필요가 없지. 머리숱이 많으니까.
근데 이게 원래 그 용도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볼륨 살리려고?
이오리 이오리 ten minute 예전에 할 때 이거 막 찍고 나오고 그랬잖아.
ten minute 아니는데 four minute인데요, ten minute은?
나이아가라.
아, ten minute 그것도 있구나. 아, 이거 세대 차이! <gasps> 자, 그렇습니다.
네, 여튼 나이아가라라는 건데 요 속안에 필요한 부분을 이제 올려두고 마지막에 필요한 데만 이렇게 한번 찝으시면 돼요.
자. 음, 그렇게 하면
찝어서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한번 찝을게요.
<laughs>
한번 찝어봐요. 판이 우글우글하게 생겼어요.
보여주세요. 뷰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니, 이렇게. 예.
우글우글하게 생겼어요. 근데 이거를 귀 위쪽에다가 한 번만 딱 찝는 거예요. 조심해서. 근데 만약에 더 필요하다 싶으면 난 여기가 죽었다 하면 여기다 찍어도 되고, 여기다 죽었다 싶으면 욕심이 좀 생겨요?
음, 한번, 한번 찍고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이, 말 그렇게 하시나. 일에 열정이 있어야죠.
이렇게 그냥 찝으면 돼요. 올려놓고.
아니, 보여주려고 했는데.
아니, 찍고 보여주려고. 이게 보여주세요.
보이시나요? 보여요?
이렇게 해야 보일 것 같은데? 보이시겠죠?
그렇습니다.
네. 이게 우글우글해지는 게 있는데 하고서는 손으로 한번 툭 털어주면 볼륨이 굉장히 많이 살아나요. 지금 여기 안 죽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여기만 이렇게 볼록하고 튀어나와 있어요.
여튼 옆 볼륨이 필요하신 분은 다이렉트로, 윗 볼륨이 필요한 사람은 드라이기로.
자, 이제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
끝인데요? 퍼지한 웨이브.
아, 퍼즈한 에프 유 제트 제트 와이 한 고데기를 했고요. 지금까지 뷰티풀 체인지 티비의 다솜이었습니다.
아니 왜 너만 인사하고 그 똑똑거리고 있으면은 내가 어떻게 인사를 하냐.
하세요! 아, 왜 박자를 못, 못 들어와요.
퍼지한 웨이브를 해봤고요. 어렵지 않아요. 진짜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뷰티풀 체인지 티비의 주원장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